외계에서 행성이 형성되기 시작하는 장면이 처음으로 포착됐습니다. 이는 태양계를 비롯한 행성계가 어떻게 탄생하는지 밝히는 중요한 시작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현지 시각 7월 16일 Nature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약 1300광년 거리의 어린 별 HOPS-315 주위 원반에서 일산화규소 가스와 규산염 고체 입자가 함께 존재하는 모습을 확인했습니다. 아타카마 망원경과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으로 관측한 이 모습은 고온의 기체가 냉각돼 고체 광물로 응축되는 행성 형성 초기 단계를 외계에서 관측한 첫 사례입니다. 이런 과정은 과거 태양계가 형성될 때도 나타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번 관측은 외계 행성계에서 행성이 처음 만들어지기 시작하는 시점을 관측을 통해 확인한 첫 사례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. 연구진은 이 관측이 행성계 형성 조건과 초기 물질 변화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앞으로 유사한 관측이 이어지면 태양계를 포함한 다양한 행성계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전체 메커니즘이 더 명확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